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이른바 코인 국회의원으로 전 국민의 지금 질타와 비난을 받고 있는 김남국 의원에 대한 그 뉴스가 끊이질 않고 있어요. 오늘은 그 김남국 의원의 그 코인에, 코인을 사는데 어, 들어간 그 돈이 있잖아요. 어떤 자금 출처 그리고 자금 세탁, 머니론더링 의혹까지 지금 제기돼서 어, 정치권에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오늘자 신문을 보면요. 국민의힘이 김남국 의원의 자금 세탁 의혹을 제기했고 어, 부정한 정치 자금에 따른 어떤 머니론더링이 있었지 않나 이런 의혹이 제기된 거죠. 오늘 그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원내대책회의에서 발언한 내용입니다. 아, 이렇게 발언했다고 하네요. 전문가들은 김남국 의원이 유동성이 풍부하고 안정적인 대형 거래, 대형 거래소에서 굳이 코인을 꺼내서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자금 출처에 대해 소명을 지금 못한 것을 두고 부정한 정치 자금이나 자금 세탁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다. 이렇게 발언했어요. 그리고 김 의원의 코인 이체, 코인을 이렇게 옮-, 다른 지갑으로 옮기는 거예요. 코인 이체 경위가 추가로 밝혀짐에 따라 김 의원 개인의 코인 거래 중독 문제를 뛰어넘어서 비리 커넥션 문제는 없는지 살펴봐야 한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군요. 자, 그동안 그 알려진 내용에 따르면 코인 국회의원 김남국 의원은 지난해 일월에 가상자산 위믹스라고 그 있습니다. 가상자산 위믹스 육십이만여 개 코인 약 사십칠억 원어치를 빗썸이란 곳에서 업비트로 옮겼고요. 그중 오십칠만여 개, 약 사십사억 원어치를 가상자산 개인 지갑, 개인 지갑 클립으로 이체했다는 거죠. 아, 그리고 지난해 이월에는 자신이 갖고 있던 그 위믹스 코인 오십일만여 개를 팔아서 또 그걸 현금화했겠죠. 그죠? 팔아서 당시 신생 코인이었던 클레이페어에 삼십이억 원을 투자했다는 겁니다. 아, 이렇게 거액의 자금이 왜, 왜 어디서 흘러왔고 어디로 가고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궁금하고 실제 쩐주는 누구인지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고 있는 거죠. 국민들의 관심이 지금 집중되고 있는데 어, 수사기관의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할 대목입니다. 그런데 며칠 전부터 이 나오는 민주당 측 의원들의 반응 보면은 참 제 귀를 의심할 정도입니다. 대표적인 의원이 양이원영 의원이라고 있어요. 양이원영 의원은 이천이십일 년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 있었잖아요. 얼마 전에 지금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남국 의원의 코인 의혹으로 민주당의 도덕성에 큰 상처가 났다. 그래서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을 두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진보 세력이라고 해서 진보라고 꼭 도덕성을 내세울 필요가 있는가? 우리 당은, 이제 민주당은 너무나 도덕주의가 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게다가 양이원영 민주당 의원은 또 에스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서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사실들로 인해서 굉장히 마녀사냥, 마녀사냥하듯이 여론재판이 막 이루어졌다. 이거 하면서 코인 국회의원 김남국을 옹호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자, 뭐 이쯤 되면은 계급장 떼고 한번 국민들하고 한번 한판 붙어보자 이런 의도로밖에 보일, 보이지가 않네요. 자, 선거 때마다 국민들에게 표를 구걸한다고 해서 동냥벼슬이라고 하는 게 국회의원이라는 직업입니다. 아, 이런 장면들을 보면서 이 국회의원이라는 어떤 직업의 자존감, 명예가 한꺼번에 실추되는 순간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